아, 이제 이거를 물에 적셔요?
아, 예.
어.
불에 타면 안 되니까.
와! 어?
아유, 미끄러워.
아니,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?
야, 근데 이게 과정이 좀 복잡하긴 하네요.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는.
그렇죠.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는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.
예. 아.
그렇죠. 인내죠. 그만큼 기대감도 더 커지는데, 자, 말씀하신 대로 낙엽은 계속 이렇게 푹 적십니다. 뭐야, 왜 이렇게 놀랐어? <laughs>
아니, 점심을 우족탕에다가 그 우족을 먹었는데, 이 저녁도,
오리에 요번에는 이제,
이야, 너무 호강하는데?
자, 아까 캐온 그 삼, 그거 여기다 다 넣죠.
예. 그 통째로 고기 다 넣어요?
같이 나눠 먹으려고. 다 익어요, 이거는. 마늘은.
야, 이거 진짜 이거 역대급.
자, 이렇게 하고, 예? 솔잎을 이제 여기다가 깔아서 뭐 600개 되는데 다운 뭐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수? 그래서 조금 요렇게 하고, 자, 위에 다시 이제.
와. 드릴게요. 아, 위에다가 산삼 품은 오리에다가 이 삼겹살.
이야, 그러니까요. 또 솔잎향까지 잘 배게 꼼꼼히 이렇게 싸주면은 이건 뭐 맛과 건강을 다 잡은 음식. 아, 최고네. 삼겹살도 같은 방법으로 딱 준비를 합니다.